아니 그리고 반캠 진짜 걱정되는 게 뭐냐면 그 원래는 제가 그걸 하려고 그랬어요.
조, 신.
버추얼도 같이 키고 하려고 그랬어요.
설마 아이돌 츄?
아이돌 춤은 안 할 거고 그 원피스 같은 거 예쁜 거 하나 골라서 입을 것 같습니다.
일단 반캠이면 낙지춤 볼 수 있다는 거지.
뭔 소리야.
크크.
아무튼 원래 버추얼 같이 키고 하는 경우들이 많더라고. 그래서 그렇게 할까 생각을 했는데 테스트로 회사에서 같이 이제 카메라를 한번 잠깐 켜보고 그다음에 테스트로 좀 이렇게 움직여 봤는데 그 켠 지 30초 만에 내가 부딪혀가지고 아야 하면서 얼굴이 나오더라고.
추어.
그래서 그 안 될 것 같아요. <laughs> 켠지 30초 만에 아야 아아 하니까 버추님 안 되겠어요. <laughs> 사실 30초도 안 됐을 수도 있어. 시작한 지 얼마 몇 초 되지도 않은 상태로 내가 손을 박아가지고.
소속사 에헤이 조졌네.
그니까 진짜 에헤이 조전에 될까봐 첫 반캠인데 그거를 그렇게 그러면 안 되잖아.
크크크크크. 네, 그럴 줄 알았다.
그래서 방송사고 날 거를 대비해서 아마 반캠만 켜고 하지 않을까. 그래서 그냥 버추얼은 못 켤 것 같고요. 그 켰다가는 좀 문제가 생길 것 같고요. 그래서 아마 마스크를 쓰고 있지 않을까. <laughs> 몰라, 마스크 쓰고 모자 쓰면 되지 않을까. 몰라. 아무튼 그 걱정돼요. 그래서 처음이자 마지막이 될 수도 있다는 거야.
치지직이 허추 누나 반캠방 킬 때 돈 들어오는 거 보고 적당히 키는 것도 나쁘지 않다고 할 것 같아.
<laughs> 그건 뭐야, 뭐야.